안녕하세요. 화물택배신문입니다. 오늘은 차량 경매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경매 참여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특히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건의 사건 번호는 제주 오계 이공이사 다시 사일이육입니다. 경매가는 감정가 칠백만 원에서 최저가 삼백사십삼만 원이고 이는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삼십사만 삼천 원입니다. 이번 경매에 출품된 차량은 이천십칠 년식 라보 보냉탑차 엘피지차입니다. 주행거리는 이만 오천구백육십육 킬로미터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 오전 열 시입니다. 경매 차량 구매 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량 경매를 통해 차량을 구매할 때는 몇 가지 중요한 점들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첫째, 차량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경매에 출품된 차량은 관리가 소홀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차량이 장기간 정차되어 있거나 제대로 운행되지 않았다면 부품 부식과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습기에 민감한 부품들은 오랜 시간 방치될 경우 성능 저하가 발생할 수 있으니 외관뿐만 아니라 내부 상태와 기계적 상태를 반드시 꼼꼼히 점검해야 합니다. 둘째, 관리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전 소유자가 어떻게 차량을 관리했는지에 따라 차량 상태는 크게 달라집니다. 관리가 부족했던 차량은 예상치 못한 수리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구매 후 추가적인 유지 비용이 클 수 있으므로 이를 고려하여 예산을 책정해야 합니다. 셋째, 신중한 구매 결정을 해야 합니다. 차량 경매는 단순한 거래가 아닙니다. 장기적인 투자로 고려해야 하며 현재 시세와 차량 상태를 종합적으로 평가해야 합니다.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 예기치 못한 경제적 부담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신중한 결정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경매 차량 구매는 비용 절감의 기회가 될 수 있지만 철저한 점검과 준비가 필요합니다. 경매에 참여하기 전 위의 요소들을 충분히 고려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차량 경매 정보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화물택배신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물택배신문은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세금 계산서 일일이 입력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자동으로 장부가 만들어집니다. 매출 매입 정리, 예상부가세 산출, 경영보고서를 매일매일 제공합니다. 경리가 없는 회사, 경리가 초보인 회사, 경리가 바쁜 회사에게 꼭 필요합니다. 일 개월 무료 체험으로 편하게 이용하세요. 법인 사업자 만 오천 원, 개인 사업자 팔천 원, 국내 최저가로 이용 가능합니다. 세금 신고 준비를 완벽하게 제공합니다. 신용카드 공제, 불공제 자동 판정과 계정 과목 자동 분류도 제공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나 대신 일해주는 AI 경리노트. 감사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Way back a year ago.